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오늘 경주는 또 비 소식이 있어요. 지금 그래서 아침부터 잔뜩 흐려 있습니다. 지금. 그래서 이제 오늘은 또 비 오면은 아마 바위솔을 덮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비가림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장마철에 저는 바위솔을 단수를 시킵니다. 뭐 장마가 끝날 때까지 한 달 이십 일 됐건 뭐 어, 아무튼 끝날 때까지 어, 비가림을 해주고 어, 비를 맞히지 않습니다. 어, 오늘은 대문 앞에 여기 이제 어, 벽화 그려놨는 밑에다가 이렇게 와송, 식용 가능한 와송이죠. 그리고 이렇게 삼 단으로 만들었고요. 어, 옆에 여기는 돌탑을 쌓고 앞에 여기다가 이제 바위솔 동산을 장마 끝나면 만들려고 이렇게 예, 미니 요 화단을 또 이렇게 만들었고, 저쪽에는 이제 제가 이끼 키우는 거. 꽃이 지금 엄청 예뻐요. 아, 진짜 예뻐요. 장미도 이렇게 예뻐요. 요즘 바위솔들 꽃이 이래 많이 피거든요. 어, 제가 이제 바위솔 오 년 차인데 첫 해는 못 모르고 키웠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여름에 다 죽였어요. 그래서 이제 한 겨울 월동 한 세 번 지금 났는데, 어, 이제는 조금 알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이제 거의 보내는 애, 애들이 없이 잘 키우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름에도 지금 자구 분리를 해서 이렇게 다 심었습니다. 비를 안 맞히면 되거든요. 그래서, 어, 조금 신경을 써야 되지만 그래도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어, 차광막은 필수고요. 또 그리고 비가림도 해줘야 되고요. 그리고 하엽을 정말 정리를 잘해야 돼요. 거기서 곰팡이가 생긴다든지 물을 이렇게 저장하고 있으면, 어, 바위솔이 뿌리가 많이 상하고 무너져 내려요. 어, 그리고 이제 정이 이제 정말 물 고픈 애들은 그냥 저는 수돗물을 안 주고 비가 올 때 빗물을 받아두었다가, 어, 이렇게 너무 힘이 없고 이렇게 그냥 둬서 안 되겠다 싶은 애들은 주거든요. 그것도 목, 목을 그냥 축일 만큼만 주지 절대 이렇게 많이 안 줍니다. 이런 애들 한번 보세요. 지금 물 고파서 오므려가 있죠. 바위솔은 물이 고프면 오므려 있고요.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배가 나오듯이 뒤집어져 있으면 거의 걔들도 과습이에요.
짱짱하니 요게 지금 요거 처음에 제일 제가 초보 때 모르고 해서 어, 요 바위솔들 지금 그 해가 생명토로 해서 실패하는 건데 무너져 내려서 시멘트로 이렇게 발라주고 어, 예쁘게 단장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름에도 저는 이번에 이제 했거든요. 거의 벌써 한 달이 다 돼 가는데 어, 자구들 분리를 해서 비가림만 잘해주고 이렇게 하면은 괜찮아요. 뿌리 활착이 잘 돼요. 날씨가 더우면은 이제 비가 오고 이러면 어, 온도가 올라가잖아요. 그러면 바위솔은 그냥 그냥 찜질 데쳐지거든요. 그래서 힘들기 때문에 물하고는 아주 멀리 해야 됩니다. 요거 지금 다 원래 장마철에 다 했는 거거든요. 지금 뿌리 활착이 잘 됐습니다. 잘 됐고, 그래서 어, 아주 건강합니다. 지금 뭐 한 두세 개 정도 뭐 그런 거는 어쩔, 어쩔 수 없는 거고, 거의 뭐 구십, 구십팔 퍼센트 이상 저는 원래 하나도 바위솔 보내지 않고 잘 키우고 있습니다. 다시 요점 정리해 드리면 절대로 장마철에 물 주지 마세요. 단수를 하고 비가림 해주고 차광막 설치해 주고요. 그 다음에 하엽 깨끗하게 정리해 주시고 어, 그렇게 하시면 여름에 바위솔 죽이지 않고 잘 키울 수 있습니다. 어, 지금도 이렇게 비가 내리려고 하거든요. 빗방울이 들고 있어요. 지금 비가 곧 올 것 같으니 지금 비가 쏟아지네. 이렇게 전부 다 덮어 씌웠거든요. 비를 안 맞게. 아휴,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